아이고 아이고. 게디 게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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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예. 자, 오늘은 과자를 갖고 왔어요. 해피 믹슈. 자, 말을 잘, 자, 에디 손. 에디 손. 오, 잘했어. 자, 잘했으니까 과자를 주겠다. 기다려봐. 여는 게 힘들다, 한 손으로. 예. 어디 갔니? 좋았어. 자, 기다려봐, 이거. 지금 봐봐. 어. 좋았어. 자, 게디. 잘하면 잘 줄 거야. 에디 올라와. 올라와. 에디. 에디 손. 에디 손. 손. 어우, 잘했어. 어우, 잘했어. 어우, 잘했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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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잘했어. 자, 에디. 오늘은 새로운 걸 해보자. 자, 에디 빵. 에디 빵이야. 듣지도 않다. 에디 빵이야. <laughs> 에디 빵이야. 에디 빵이야. 빵이야, 이 자식아. <laughs> 에디. 이놈의 말 안 듣는 게디. 게디 일로와. 게디 손. 이 자식 손을 주는 건지 마는 건지. <laughs> 뭐냐? 올라와. 올라와. 자, 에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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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디 손. 손 주세요. 너무 행복해하지 말고 손. 에디 손. 손. 아이 자식. 자, 에디. 자, 그럼 쉬운 거부터 하자. 에디 앉아. 에디 앉아. 우구구구구구. 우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 자, 에디. 자, 에디. 에디 앉아. 앉아. 아니, 내 손을 물지 말고. <laughs> 에디 앉아. 오, 잘했어. 앉아, 잘했어.
에디 다시 앉아. 에디 앉아. 에디 앉아. 오, 잘했어. 오, 잘했어. 앉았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자, 에디 손. 에디 손. 손을 달라. 야, 게디. 게디 손. 손. 손 주세요. 얌마. 그래. 하... 에디 가서 놀아. 그래, 알았어. 자, 에디 올라와. 에디 올라와. 올라오도 안 하네. 알겠어. 자, 그러면 오늘은 내가 너를 위해서 특별하게 공을 준비했지. 자, 게디. Come on, 게디. Come on. 휙. 아니, 가져와야 돼. 게디야, 그걸 가져와야 돼. 야, 엄마. 야, 게디야. 야, 야, 게디. 야, 가져와. 야, 엄마, 저 가져와. 야, 가져와. 앉지 말고, 야. 아니야. 어이구, 이거 죄송해요. 일로와. 야, 엄마, 깜짝이야.
아, 깜짝 놀랐잖아.
죄송해요. 안 돼. 일로와.
예쁘게 생겼네.
자, 다시 가져와. 가져와. 잘했어. 아니, 아니, 갖고 와, 갖고 와. 야, 갖고 와. 게디, 공. 공 가져와. 공 가져와. 아휴. 게디, 공. 하... 그렇습니다, 여러분. 게디, 게디, 일로와. 게디. 자, 안 되겠다. 게디, 야, 게디, come on, 야, come on, come on. 그냥 개무시구만 이제. 하... 야, 그래, 멍멍아, 넌 그래 그대로 있어라. 에디 일로와. 에디. 얌마. 야, 야. 학생 지나가고요. 야, 에디. 에디, 야, 어디가?
게디! 게디! 그래, 자유로운 영혼이다 넌. 마음대로 해라. 공을 왜 갖고 나왔니 나? <laughs> 나 공 왜 갖고 왔니 오늘? 아. 뭐하냐 나. 자, 공 주우러 내가 왔다. 아유, 너무 신나. 자, 자, 게디 돌아와. 아니 돌아와. 야, 줄이 꼬여 있잖아. 돌아와. 돌아오라고 임마. 야, 게디야 돌아와. 게디야 돌아오면 안 될까? 게디, 자 돌아와. 돌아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Come on, come on 게디. Come on, come on. 일로와, 일로와. 이쪽으로 와. 일로와. 음. 그래, 내가 돌아간다. 내가 돌아가지 뭐. 내가 돌아갈 수 있어. 그치 게디? 자, 게디 일로와. 게디! 이제 오지도 않아요. 주인 말을 안 들어. 게디! 먹을 거! 먹을 거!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우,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음, 음념념념념 음념념념 음념념념념 음념념념 음념념념 뇨. 안 줄 거야 임마 이제. 자, 게디 손 손, 손. 아우 잘했어. 아우 잘했어. 어이구 잘했죠. 자, 다른 손, 다른 손, 다른 손. 그거까지는 안 되는구나. 그래 알았어, 미안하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은 가자 게디야. 자, 그러면은 나는 가겠습니다 여러분. 게디, 자 여러분한테 안녕 해줘. 안녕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런 거지? 응. 가자 게디야. 안녕. 내 얼굴을 보여달라고? <laughs> 싫어. <laughs> 싫지. 안돼. 어, 다른 개가 나왔다. 우, 다른 개. 아, 안돼. 거기까지 임마. 줄은 여기까지 끝이야 임마. 자, 여러분 안녕. 빠이빠이. 캐디 캐디. 뿅.